안녕하세요, Mac-Car-nic'Joe입니다. 제가 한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바로 제가 타고 다니는 차 SM7 새차 만들기, 명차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. 제가 이 차를 탄 지 한 1년이 되었는데요. 차를 제가 잘못 사가지고 정말 외장도 엉망이고 내관도 엉망이고 하체도 엉망이고 그런 차를 업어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 어디 싸구려 작업을 했는지 이미 다 클리어층이 벗겨졌고요. 오렌지 필도 완전 짜글짜글합니다. 타이어 휠 기스도 장난 아닙니다. 제가 긁어먹은 거 아니고요. 본네트도 역시 광이 다 죽었습니다. 그래서 이 차를 제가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첫째로 먼저 세차를 먼저 해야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쪽 부분을 다시 도색을 들어갈 겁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로 휠 이쪽 부분 역시 도색을 들어갈 거고요. 네 번째로 앞쪽에서 지금 사각사각 소리가 나거든요. 브레이크 디스크와 브레이크 패드 교환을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전체 광택, 뒤쪽 트렁크 역시 도색을 해야 되고요. 뒷범퍼 역시 다 떨어졌습니다. 탈거해서 도색을 들어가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 차를 아주 깔끔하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물론 제가 이 차 작업을 빠르게 진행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. 저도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. 하지만 일주일에 하루 이틀의 시간을 내어서 꾸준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널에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이 차 작업과 관련된 매주 좋은 영상을 업데이트 받을 수 있으십니다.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Mac-Car-nic'Joe였습니다.